평소에 채소 과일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하세요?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항상 하죠.
항상 항상이요. 근데 그 안 먹게 되는 이유가 뭐가 있어요?
이게 가서 직접 사 와야 되는 것도 좀 번거롭고 근데 이제 요새 뭐 이제 마켓컬리나 여러 뭐 쓱 이런 거에서 배달을 시켜도 시켜 놓으면 그때 이거 언제 닦아서 깎아서 먹냐 이제 샀을 때는 바로 먹는데 냉장고에 들어가면 이제 안 먹게 되는 거죠, 귀찮아서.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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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지나면 다 버려지고.
음. 그리고 이제 상해서 애들 막 뭉그러지고 하니까 못 먹게 되고 또 게으르니까 이걸 갈아 먹을 생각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갈아 먹으면 좋은데 이제 또 꺼내서 갈아서 씻고 하고 그 시간에 잠을 자거나 어.
네. 어, 어. 네네네. <laughs> 그쵸.
<laughs> 생각은 있는데 직접 구매해서 야채 가게 과일 가게 사와서 바로바로 먹는 거는 실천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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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단은 먹기도 편하고 '내 몸에 좀 건강하게 만들어 줘야겠다.'
네. 음.
그러면서 이렇게 제가 항상 뭐 매달 주문하는 건 아니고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한 오 일 육 일치 주문해 가지고 이렇게 먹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근데 내 몸이 쪼끔 독소가 쌓인다.
네네. 음.
그리고 매운 걸 워낙 좋아하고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또 술도 많이 먹으니까 그냥 그런 거 하고 뭐 야근하고 이러고 하면 집에 가면 뭘 잘 못 챙겨 먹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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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건 뭐 가방에 넣어 갖고 다녀도 되고 집에서 둬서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뭔가 내 몸을 좀 건강하게 챙겨줄 수 있다?
음. 음. 음.
깨끗하게 해줄 수 있다?
음.
한 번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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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먹으면 유독 화장실을 겁니 잘 가서 <laughs> 그런 또 장점도 있고.
네. 네네네. 네.
음.
어, 보셨어요?
예, 먹어봤어요.
어, 어떤 거 드셔보셨어요?
그 아 그 마켓컬리에도 팔던데 그 이름이 쪼끔 유명 예, 콜린스 그린이랑 라티브는 말고요.
콜린스 그린? 라티브?
또 하나 뭐 있는데 걔 해외 해외 진출했던
예, 예. 네. 해외 진짜 달심 주스?
달심 주스도 먹어봤어요. 어, 많이 먹어봤네?
어, 어, 네네네.
그리고 한 세 가지 정도 먹어봤는데 다른 애들은 사실 좀 가벼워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약간 그냥 그냥 정말 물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단 걸 싫어하는데 이게 정말 순수하게 얘네를 갈아서 다른 건지 아니면 뭘 섞은 건지 의심이 들 정도로 좀 단 애들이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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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네. 지금 몇 년 지나면서는 저한테는 먹기 편하고 일단 달지 않아서 좋아요.
네. 음, 음, 네네네.
그 인위적인 단맛이 없어서 좋고 그게 먹으면 조금 든든해요.
네네. 음, 음.
음.
다, 다른 주스 먹었을 땐 든든함 같은 게 좀 덜했어요?
엄청 배고파. <laughs>
아, 아, 그 정도 차이가 있었어요?
예, 차이가 좀 나요. 그리고 사실 가격대로 처음엔 비교해보고 달신 주스는 싸잖아요.
어, 네.
이게 저렴한 거랑 비싼 것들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비싸다고 다 나한테 맞는 것도 아니고 싸다고 다 맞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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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어봤을 때가 차이가 있더라고요. 꼭 사면 한, 한 열대 개씩 사서 먹어보거든요.
네, 네네.
하루 먹어갖고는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음.
예. 왜냐면 얘를 그거 가져와서 이렇게 상온에 잠깐 놔뒀을 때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잖아요.
네. 예, 예. 네네네네.
다른 애들은 색깔이 안 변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예, 맞아. 어, 아, 음.
그래서 여기에 뭘 넣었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만약에 바나나가 들어갔다, 사과가 들어갔다, 색깔이 보이잖아요.
네네네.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는데 걔네들은 안 변하더라고요.
네. 어, 맞아.
그래서 게시판도 막 들어가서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네네.
상온에 뒀는데 얘 어떻게 색깔이 이대로 유지되냐.
음.
그래서 사실 이제 이걸 개발한 사람들은 아니니까 우리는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자기네들의 특급 제조 비밀이라고 다들 믿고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laughs> 예.
이런 식의 답변들만 있으니까.
아, 아, 그런 것도 찾아보시는구나.
네. 네, 사람 되게 많이 찾아봐요. 저도 내가 찾아볼 줄 몰랐는데 얘는 변하고 얘는 안 변하니까 궁금한 거지.
네. 음, 음. 내 몸에 들어왔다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주스앤그로서리는 이건 언제까지 먹어라.
네.
변할 수 있다.
네네네.
아니면 냉장 보관하라.
네네.
그걸 명시를 했는데 거기는 상온에 둬도 되고 뭐 이렇게 둬도 되고 상관이 없고, 그리고 사실 갈은 지 얼마 안 됐다고 했는데 유통기한이 막 되게 길어요, 걔네는.
네네. 음. 네. 음. 네. 일 년, 네.
어, 일 년이야.
네. 맞아.
일 년 동안 이걸 상온에 놔두면 정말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
음. 음. 네.
에이비씨 주스가 없어져서.
네. 아, 에이비씨 주스.
<laughs> 응, 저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전에 굿바이 나트륨이랑 저거 초, 아니 아니 그 비트 들어간 거랑 이렇게 아침 저녁에 볼케이노, 어, 난 그거 진짜 좋아해서 아침 저녁 그거 먹는 세트 있었는데, 어, 그래서 이거 먹으면 되게 좋았거든요.
어. 네네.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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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거 많이 드셨어. 네. 네. 바깥분은 이거 드시고. 네. <laughs>
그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어, 부활시켜야겠다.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고 이제 이거 세트가 없어져서 진짜 아쉬워요.
네. 그치. 네네네네.
걔하고 에이비씨 주스 없어진 거. 에이비씨 주스는 다른 데서 되게 많이 사 먹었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 게 진짜 괜찮았어요.
네네네. 음,
근데 없어진 거 어느 날.
음. 아침에 아침 대용으로 먹고 저는 저녁에 원래 저녁 식사를 잘 안 하는데 네, 대신 그런 걸로 간단히
네. 네네. 저녁에. 네네. 아, 두 분 다 식사 대용으로 보통.
예, 늘 하죠.
아, 늘 하세요?
어, 늘 과일은 특히 떨어지는 일이 없어.
네.
채소는 주말에 주로 주말 아침에 샐러드 이렇게 해서 먹을 시간이 있으니까 먹고 그러면 많이 사다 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금방 상하니까.
네네. 그쵸.
특히 여기 주스는 이제 배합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뭐 군나 굿바이 나트륨은 이 허기를 잠재워 주면서 또 이렇게 알차게 구성이 돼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사과만 먹는다고 하면은 금방 배도 부르고 앉아서 그걸 씹어 먹는 것도 사실 시간상 예, 그렇죠.
네네네. 네. 음, 음, 네. 네네. 음, 음,
비싸죠.
네.
비싼 건데 그래도 식사라고 생각하면은 네, 큰 부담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네네네. 아, 식사로 접근하시니까.
주스앤그로서리가 그게 통째로 들어있는 게 나는 일단 좋았거든요.
예, 예. 네네네.
사실은 다 통으로 먹어야 되는 거니까.
그쵸. 네.
그래서 나도 처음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식감이 소로록 마시는 게 좋은데, 근데 그게 적응이 돼가지고 지금은 좋죠.
음, 음, 네네네. 네. 어, 음, 네.
이렇게 먹어야 내가 뭐 손실 없이 그대로 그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다라는 믿음 때문에 선호하게 되죠.
음, 네네. 음, 네.
주스앤그로서리 같은 제, 제품을.